조끼 따로 바지 따로 언니도 구매 가능한데 개인적으로는 언니들 세트 색깔 이렇게 같이 나올 때 입는 거 추천드려요. 자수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도 굉장히 예뻐요. 칼라가 약간의 투톤 느낌으로 나는데 앞에 언니들 조끼. 조끼에도 모양이 언니들 이렇게 살짝 주머니 있고 트임 있으면서 앞부분에 언니들 레이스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자수 있고 뒤에는 언니들 머리 들어갈 수 있게끔 단추 두 개 있으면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언니 활동량 많게끔 절개 부분 떨어져요. 엉덩이 라인이 살짝 더 길어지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앞부분이 한 2cm 정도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가 살짝 더 길어요. 요렇게 언니들 요 가오리 절개 부분 있죠. 그 부분이 살짝 더 원단이 조금 더 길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 절개 있는데 뒤에 언니들도 이렇게 포인트로 굉장히 예쁘게 줬어요. 앞부분에 자수도 예쁘지만 이렇게 언니들 바지 밑단에 있는 자수까지, 이 자수가 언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 옷이 조금 더 늦게 나왔던 라인이기도 해요. 근데 언니들 만들기 어려우면 또 빨리 끝나요. 참고해 주셔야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앞부분에 가장 긴 부분 했을 때 58이고 뒤에 언니 제일 긴 부분 했을 때 언니들 61이에요. 뒤에가 더 살짝 이렇게 절개 부분이 있으면서 조금 더 길어요. 조금 앞부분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뒤에가 더 길잖아요, 언니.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끼 라인 자체 언니들 이렇게 자수가 굉장히 큰 포인트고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잔잔하게 달려 있는데 가슴 부분 여기 어깨선 라인 언니들 자수, 앞부분에 언니들 이렇게 아사면으로 또 레이스가 달려 있어요. 칼라는 언니들 4가지 칼라 나와요. 흰색, 이너랑 같이 입으시면 돼요. 흰색은 언니들 아무거나 입으셔도 되기 때문에 제가 흰색은 빼고 이렇게 그린에 언니들 노란색 입혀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린 칼라, 검정색도 언니들 자수가 정말 예뻐요. 이렇게 칼라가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이런 느낌이에요. 뒤에도 굉장히 큰 포인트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깨 라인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자수 레이스, 밑단에 언니들 이렇게 아사면 레이스까지, 뒤에 언니들 포인트 이렇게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린넨이에요. 굉장히 시원한 린넨이고 한여름 휴가철까지 쫙 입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언니들 칼라 있는 이너가 없고 그냥 흰색 있다. 흰색으로 언니들 활용 다 가능하세요. 흰색은 만능이기 때문에 굳이 색깔 구애가 없어요. 근데 앞부분 언니들 레이스 때문에 귀엽고 여기 자수가 언니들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라인이라고 언니들 참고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4가지 칼라 나와요. 흰색, 핑크 칼라, 검정색은 좀 자수가 더 포인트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안에 흰색으로 입거나 컬러풀하게 입어주시면 조금 더 밝은 느낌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린 컬러까지 언니들 이렇게 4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